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지금 세상이 많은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뭐 코로나 이게 지금 몇 달 동안 사람들을 어렵게 만드는데 단순히 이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전부터 이거 아니더라도 사람들은 이미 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재앙 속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동안 우리나라에 그런 자기개발에 대한 것이 유행했죠. 이제 서점을 가보면 그 시기에 유행하는 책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흐름이 있죠. 책도 출판도 어느 유행이 있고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한동안 자기개발 열풍이 엄청나게 불어서 자기개발에 대한 서적이 엄청 많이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시크릿이라든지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 뭐 꿈꾸는 다락방부터 시작해서 그런 많은 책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책의 내용 중에는 뭔가 자기가 이제 노력해야 되는 그런 개발서도 있지만 어떤 한 것에 집중해서 자기 안에 있는 힘을 찾는 그런 개발서가 많이 나왔죠. 그런데 이 책들이 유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효과도 보고 힘을 누리는데 부작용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어느 한 것에 집중하고 뭔가 내 안에 있는 어떤 힘을 찾기 위해서 막 명상하고 노력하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시달리고 영적 문제를 겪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그런 출판의 흐름이 바뀐 게 치유, 힐링, 웰빙 이러한 내용들의 책들이 한동안 이렇게 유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서점에 가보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많은 책들이 나와 있어요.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떤 영적 흐름을 따라가고 여기에 지금 잡혀 있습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죠? 사탄이란 존재가 분명히 존재하고 사람들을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열두 가지 문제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재앙과 저주, 죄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먹죠. 그런데 사탄이 뱀 속에 들어가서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말하는데 어떻게 거짓말하죠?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구별하게 되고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너희가 그거 먹어도 절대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속였죠. 세상에 많은 그런 자기개발에 대한 내용들, 그런 것들이 다 거기에서 온 메시지입니다. 사단이 주는 메시지죠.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내 안에 어떤 힘을 찾는 그런 운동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는데 그게 바로 이 사단이 준 창세기 삼 장의 그런 메시지입니다.
네가 신이 될 수 있다. 너도 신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 내 안에 어떤 거대한 힘을 찾아라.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는 것이죠. 뉴에이지 운동의 주된 핵심 내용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명상, 기운동도 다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죠. 예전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제 명상, 기운동 이런 거에 심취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서 기도하는 법을 배웠는데 이제 정수리부터 이렇게 단전에서 이제 모든 몸, 몸에 있는 이 뭐랄까요? 구멍, 구멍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개방하고 하늘과 통하는 기도를 배웠대요. 그럼 쉽게 말하면 이제 귀신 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체험했는데 영적인 세계를 체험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엔 너무 좋더래요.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자기가 귀신에게 잡혀가지고 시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귀신이 들락날락하고 어떤 힘이 느껴지고 뭐가 있는데 이게 이제 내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되더라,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거 해결하려고 자기 말로는 뭐 온갖 종교 서적을 다 뒤져봤대요. 그런데 아무리 애를 써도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 안 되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명상운동, 기운동을 통한 접신을 통해서 귀신에게 잡히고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정확한 복음을 설명해 줬는데 그 자리에서 문제가 완전히 끝나는 걸 봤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이러한 문제에 잡혀 있습니다. 사단이 던져준 그 메시지에 너무나 좋은 유혹이죠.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성공과 어떤 육신의 쾌락, 물질 중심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시대가 타락하고 네피림 시대가 됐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쾌락적인 것에 빠져서 그렇게 멸망해 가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딸들과 결혼하고, 아니 세상, 세상의 딸들과 결혼하고 그러면서 죄에 빠지고 우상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네피림 시대를 이제 쓸어버리시기 위해서 홍수를, 홍수 심판을 이제 계획하셨죠. 지금 시대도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영적인 것은 관심이 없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성공 중심의 삶을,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바벨탑을 쌓는 겁니다. 바벨탑을 쌓은 이유가 뭐죠? 우리가 탑을 쌓아서 하늘 끝까지 닿아보자.
사람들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신만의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바벨탑을 또 무너뜨리셨죠. 지금 세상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이 지역이 더 이제 심하겠죠. 강남 지역이 사람들이 자녀 교육에 목을 메고 어떻게든 자녀들을 성공시키고 어떻게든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들이 되면 될수록, 하면 할수록 뭔가 행복해지고 세상이 밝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 많이 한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지식인들이 아무리 모여도 세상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재앙 속으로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해 보고자 사람들이 붙잡는 게 뭐죠? 바로 무속 문화입니다. 무속인을 찾아가서 답을 얻고자 하고, 장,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박수, 박수 엘루마에게 잡혀서 영향력을 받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치인들, 경제인들, 많은 사람들이 이 무속 문화에 빠져서 그렇게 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점술 문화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영향력을 주고 있죠. 점하는 여종이 나오는데 이 점하는 여종이 이 점치는, 점치고 사람들 점 봐주는 거로 많은 이익을 이렇게 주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여기에 되게 잡혀 있어요. 그 요즘에 최근에 트로트가 엄청 유행을 하고 있죠. 보니까 어느 정도 유행하냐, 초등학생들도 트로트를 불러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뭐 트로트 많이 듣고 자랐고, 저희 아버지는 뭐 이미자 열혈 팬이시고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많이 듣고 자랐어요. 그런데 감히 제가 트로트를 들어야지 이런 생각을 못하고 자랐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트로트 열풍이 불고 있죠. 그런데 보니까 이 지금 트로트 열풍 뒤에 이 무속 문화가 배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송가인이라는 그 가수 어머니도 무속인이죠. 영탁이라는 가수 어머니도 무속인이고, 그리고 이제 미스터 트롯에 나온 노지훈이라는 그 참가자도 되게 정말 잘생기고 그렇게 실력도 좋은 친구인데, 이분도 무속인이 몇, 한 일 년 이상을 설득했대요. 당신은 트로트 할 얼굴이다. 트로트 나가라. 그렇게 영적인 배경을 모르고 지금 초등학생들이 트로트 이 음악에 지금 잡혀 있습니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연예인의 끼하고 무속인의 끼하고 같다고 하죠. 뭐 불신자들 말로는 연예인의 사주하고 무속인의 사주하고 뭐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무속에 잡혀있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문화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이걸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냐? 사단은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였기 때문에 음악으로 사람들을 충분히 사로잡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문화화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문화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다 잡혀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십구 장에 보면 우상 문화가 팽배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겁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뭐 미신이고 이런 거 안 믿어 이러는 것 같지만 거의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영향력을 받고 있고 거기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노지훈이라는 그 가수 모델도 했는데 뭐 무속인이 몇 년 동안 일 년 동안 트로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우리 같으면 뭐 일 년 동안 설득을 해서 트로트를 했으면 무속인 말대로라면 그래서 진선미 중에 하나는 해야 되지 않냐. 근데 일단 뭐 칠 등 안에도 못 들었죠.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아이 뭐 무속인 역시. 그런데 이제 불신자들은 그걸 보고 아 역시 용하다. 그 점쟁이 누구냐 나도 찾아가고 싶다. 이런 반응이에요. 그리고 영탁 그 가수의 어머니도 이제 아들에게 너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막 이런 얘기를 하는 내용들이 나오죠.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문화라고 생각하지만 뭐 타로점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이 답을 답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왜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미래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무속과 점술에 잡혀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배경에는 사단이란 존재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잡혀있는 사람들이 영적인 문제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문제죠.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된 상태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잡고 믿고 의지하고 섬기려고 하다 보니까 우상을 섬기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젊은 사람들, 요즘에 젊은 사람들 차를 새로 사면 이제 간단하게 그 앞에서 고사를 지냅니다. 젊은 사람들도 뭐 북어 사다가 막걸리 사다가 차 앞에 놓고 이제 막걸리 위에다, 북어 위에다 막걸리 붓고 고사를 지내요. 쉽게 말하면 이제 사고 안 나게 해달라는 그런 행위겠죠. 고사 지내서 사고 안 날 거면 대한민국의 사고가 제로가 돼야 되죠. 사람들이 이렇게 미련하게 우상, 무속, 점술에 잡혀 있습니다. 이건 사실 미련하다기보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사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붙잡고 무언가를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정신적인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지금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 너무 많고요. 공황장애로 힘들어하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아니 이렇게 막 공부, 성공, 행복 이런 걸 세상에서 가르치는데 오히려 더 영적으로 그렇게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육신 문제에 시달리고 또 죽으면 우리는 모든 사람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문제가 후대들에게 지속해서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사단에게 잡혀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길이 없어요. 이것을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없는 걸 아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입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메시아를 보내겠다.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다는 게 이게 단순한 것 같지만 엄청난 축복입니다. 부자도 많이 배운 사람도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도 이 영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다가오는 재앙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 사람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공황장애에 시달리고 있는지 이것을 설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문제가 왜 왔는지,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됐고 이 문제 해결책은 무엇인지 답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이 퇴색되어가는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자들로 부르셨어요. 세상의 이러한 영적인 문제는 복음으로밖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이 시대의 영적인 문제를 치유하고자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복음이 아니고서는 이 문제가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니고서는 저 죽어가는 자들, 재앙에 빠진 자들을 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바울 너무나 잘 아시죠? 바울은 모든 성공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아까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가말리엘이라는 스승 아래서 공부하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모든 배경, 좋은 것을, 성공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사건이죠. 그게 바로 사도행전 팔 장과 구 장에 나오는 사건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이런 일에 열심히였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기가 가진 것이 자기의 모든 배경이 배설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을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순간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배경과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들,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이라고 고백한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를 깨달았기 때문에 세상의 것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을 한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의 것을 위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세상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 절에 뭐라고 고백하죠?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신분과 권세를 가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세상의 것들을 외면하고 생각하지도 말라는 뜻이 아니겠죠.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지만 바울이 가지고 있던 모든 배경들, 모든 조건들이 결국 복음 전하는 일에 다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다못해 바울의 그 로마 시민권조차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요긴하게 쓰였죠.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모든 배경과 모든 가진 것, 갖춘 것, 모든 것을 통해서 이 복음을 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귀한 전도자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인도 따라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성령 충만 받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세상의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복음을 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세상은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문제에 빠져서 재앙을 당하고 멸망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시대를 치유할 수 있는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이 일에 가장 귀하게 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것이 배설물이라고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 충만케 하심이 퇴색되어가는 교회관을 바르게 정립하고 멸망길로 달려가는 저 세상을 치유하기 위하여 복음을 붙잡고 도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위해, 또 우리 늘좋은교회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